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영수프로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레슨은요. 프로님 오늘 준비한 레슨이 어떤 거죠?
네.
네.
예, 뭐 저번 시간에도 그 Centercore swing에서 우리가 높낮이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강조를 좀, 예, 무슨 뭐 squatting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많이 말씀드렸고, 물론 어렵죠.
네. 상하운동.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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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려운데 이제 연습을 꾸준하게 하시면은 다 할 수 있는 동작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우리가 저번에는 이제 측면 쪽에서 이제 높낮이를 얘기했다면, 오늘은 정면 쪽에서 좌우 움직임에 대해서, 그 오른발 움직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그럼요. 예, 예. 네네. 네, 예. 오른발 움직임.
네.
예, 예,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통 이제 바디턴 스윙 하시는 분들 보면 측면에서도 높낮이가 많이 달라지니까 이제 슬라이스성이 많이 나는데, 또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좌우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이제 하체 움직임들이 이제 회전을 주는 게 아니라 자꾸 왼쪽으로 밀어, 이렇게 슬라이딩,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하려다 보니까 좌우 움직임 막 폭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손이 많이 이제 나갈 때도 있고, 또 나가다 보면 또 이제 써야 되고, 이런 동작들에 대해서 그냥 저절로 이제 슬라이스 방지를 할 수 있는, 예, 그 슬라이스 방지뿐만 아니라 또 정확성까지 키울 수 있는 오른발 움직임에 대해서, 예, 그래서 뭐 그 연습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네. 예. 네. 미는 거, 미는 거. 네네네. 써야 되고. 써야 되고, 예. 네네. 슬라이스 방지. 예. 오른발 움직임에 대해서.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
오늘 그 포인트는 Centercore swing의 오른발 움직임에 대해서. 예, 예.
네, 예, 오른발 움직임이죠.
알겠습니다. 예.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자, 일단은 제가 설명을 이제 오른발 오늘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그걸 가기 앞서서 대부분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이제 어드레스 이렇게 하시면 백스윙 하는 동안에 이제 왼쪽을 뭐 회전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자꾸 중심이 앞으로 쏠리세요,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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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리는 분들이 많죠.
예, 쏠려요.
예.
이거 이렇게 쏠려버리면 우리가 다운스윙 하는 동안에 앞으로 쏟아질 것 같은 게 어떻게 자꾸 뒤로 몸을 빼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예.
중심을 잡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일단은 백스윙을 하실 때 이 오른쪽 골반, 어깨, 무릎이 다 이쪽 뒤쪽 있죠?
뒤로.
뒤쪽으로 빠지셔야 돼요.
아, 이렇게, 뒤로 이제 확 빠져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완전 빠지셔야 돼요.
그러면 앞으로 쏠릴 일이 없겠네요.
그렇죠.
예.
쏠리는 일이 없고, 예.
상체는 근데 앞쪽에 있죠. 예.
근데 내 느낌이 되게 뒤에 있는 느낌이거든요.
아, 여기 뒤로 빠졌으니까.
예, 뒤로 빠졌으니까.
예, 예, 예.
하지만 우리가 무게적 중심으로 봤을 때 우리 몸이 뒤로 빠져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 있기 때문에 이게 밸런스가 딱 맞는다는 거죠.
머리는 앞쪽에 있으니까.
네, 뭐 앞쪽에 있으니까.
머리는 앞쪽에 있고 엉덩이 뒤로 빠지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중심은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심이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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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심인 거예요. 이게 중심. 예.
근데 대부분 이렇게 뭐가 이렇게 빠져 있는 느낌이니까 <laughs> 대부분 이제 자꾸 이제 앞쪽에 이제 힘을 자꾸 실으려고 하시거든요.
예, 예. 제 생각에는 이렇게 팔만 드시는 분들, 보통 여기서 이렇게 팔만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앞쪽에 있는 것 같아요. 예.
다 그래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보면 백스윙 때 왼쪽을 과도하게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중심에 내가 발바닥에 어떤 중심의 이동이 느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움직임에만 막 이렇게 상체 움직임에만 신경을 많이 쓰신다는 거죠.
<laughs> 예. 그렇죠. 예. 상체 움직임이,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우리가 백스윙 한 상태에서 뒤로 빠져주면, 아, 내 중심은 되게 여기 뒤에 있는 느낌이고 내 몸도 완전 뒤로 빠진 것 같거든요.
예. 확실히 돌아주면, 예. 아,
근데 이거를 영상을 찍어 보시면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딱 제자리에.
예, 상체 움직임 그대로 그쪽에 있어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빠지시는 거죠.
그때 오른발에 여기 힘이 생겨서 지금 오늘 설명을 보잖아요.
뒤꿈치, 완전히 뒤꿈치에 있는데, 예, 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정면에서 봤을 때 제가 오른발의 움직임인데 이 동작이 되셔야 이 동작을 안 하신다는 얘기예요.
오른발. 예. 이 동작이라는 것은 그 힙 슬라이딩?
왼쪽으로 힙 슬라이딩 미는 동작.
아, 슬라이딩이다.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포인트를 준 게 뭐냐면 오른발의 움직임이 과도하게 왼쪽으로 많이 나가시기 때문에 슬라이스든 이제 몸의 균형, 밸런스가 다 깨져버린다는 거죠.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몸은 우리가 꺾여 있잖아요. 지금 상체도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래서 이 무게중심을 잘 지켜야 다운스윙 때도 확실하게 이제 회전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자, 백스윙을 해서 중심이 오른쪽 뒤꿈치 뒤로 빠져 있는 느낌인데 이렇게 되셔야 내가 그냥 몸을 돌렸을 때 이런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오거든요.
네. 아, 이게 지금 맞는 동작이라는 거죠. 예, 예, 예.
예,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다, 그거 한번, 틀린 동작하고 비교 설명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예. 근데 우리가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좀 앞쪽으로 쏠리는 느낌이 나잖아요.
네.
중심 잡으려면 얘가 자꾸 튀어나와야 돼요, 얘가.
아, 예, 예.
이 오른쪽이 자꾸 튀어나와야 이제 몸을 이제 뒤로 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몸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골반을 접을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러고 있을 때는 쓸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예.
여기서 쏠려 있는 상태에서 접으면 어떻게 또 앞으로 쓰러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본능적으로 칠 수 없으니까 자꾸 또 나는 하는데 안 된다는 거죠.
네네.
이게.
네, 예, 예.
나는 이렇게 하는 것 같지만 내 몸은 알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레슨 영상을 찍은 동작처럼 나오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자, 예,
그 동작 한 번만 더 보세요. 그러니까 그 백스윙 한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잘못된 힙 슬라이딩과 제대로 된 동작.
네네네, 예.
예.
백스윙 하기 전에 우리 어드레스 때 이제 중심을 잘 찾아놓은 상태라면, 자, 백스윙을 뒤로 빠지는 느낌, 저 굉장히 뒤에 빠져있는 느낌이죠.
네, 네. 예, 예. 엉덩이 뒤로 빠진 느낌.
예, 여기서 잘못된 동작이 힙슬라이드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배치기시요.
네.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그립 끝이 저 바깥쪽을 보게 돼 있어요.
그립 끝이 이쪽. 아웃으로?
예, 내 몸 바깥쪽이죠.
예.
타겟보다 오른쪽을 보게 돼 있죠.
예, 예. 예, 예, 예.
이 상태에서 되면은 이제 우리 공을 잘 맞추기 위해서 이제 이상한 동작들을 이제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면 돌려야겠죠, 손으로. 이로 푸시가 나니까.
손으로 돌려쳐야 되고, 생크도 나고 다 나는 거죠, 이게.
예, 예. 예, 예.
그래서 잘 된 동작을 지금 제가 또 비교를 해드리면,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무게 중심을 뒤에다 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주시면요. 이때는 어떻게, 그립 끝이 어디로 가죠?
그립 끝이 이쪽으로.
예, 이 타겟 방향 쪽으로.
타겟 방향으로. 이게 여기는 뒤로 바로 빠졌고.
네, 예.
오른발에 조금 힘이 있네요.
그렇죠. 여기 아직 중심이 남아 있어야죠.
그게 혹시 지면 반발을 쓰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힘을 이제 비축했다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비거리나 정확성을 띄우기 위해서 빼주고 요 동작까지만 잘 해놓으시면 다음은 그냥 차면서 돌면은 이제 그 클럽의 관성, 뭐 몸의 관성, 뭐 다 거기에 다 힘이 실린다는 거죠.
아, 예. 그럼 와.
근데 이제 뭐 골프라는 게 비거리만 멀리 치면 안 되잖아요. 또.
그렇죠.
예, 정확성도 좋아야 되는데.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연습 방법을 좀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 예, 예. 어떤 거 있죠?
예.
예.
집에서 뭐 쉽게 쇼핑백들 다 있으시니까 뭐 쇼핑백뿐만 아니라 뭐 그냥 이렇게 세워질 수 있는 이 다리 사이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것만 있으면 괜찮거든요.
집에서, 예. 쇼핑백으로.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어려운 동작은 아니고요.
네네네.
우리가 이제 처음에 클럽을 집에서 좀 하기 어렵잖아요.
네.
휘두르기도 어렵고. 그래서 정면이죠.
또 맨손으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클럽으로 이렇게 안고 하셔도 되는데, 백스윙 뒤로 빼놓죠.
아, 예.
당겨놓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밀려는 게 다는 거죠.
예. 네네네.
이거를 좀 먼저 인지시키기 위해서 여기다 놓은 거거든요.
아, 예, 예.
자, 백스윙 딱 뒤로 빠지고 이렇게 돌아오죠, 지금.
아, 처음에.
네, 처음에 이동이 안 되죠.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차기 회전 이렇게 도는 거죠. 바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아, 나중에 살짝 다네요.
사실 이제 뭐 이 정갱이가 약간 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그 전에 닿으면 안 된다는 얘기군요. 예. 네. 아, 전기만 좀 닿는 느낌.
예, 이렇게 옆면을 달려고 하지 마시고, 이거는 이렇게 미는 거죠, 이거는. 미는 동작이죠.
아, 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갑자기 그런 거 보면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걸 대고, 자, 빠졌죠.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런 느낌.
둘.
저는 이런 느낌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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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갱이가, 나중에 정갱이가 닿죠.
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서 저는 바로 도니까, 아, 안 닿아요.
네, 네, 네. 회전하고, 안다.
아, 잘하고 있는 거네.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그렇죠.
이렇게 하는 거 안, 돌렸어요.
돌렸죠. 돌렸죠.
이게 맞아요?
그냥 일어나시면 돼요. 돌면서 더 마무리.
자, 지금 오른발에 힘이 있고요.
예, 예, 마무리.
여기서 마무리할 때는, 아, 정갱이가 닿아요.
예, 일어나시고. 네, 예, 이런 식으로.
딱 정갱이 정확하게, 이거 되게, 프로님, good 아이템이야. 저 처음 해봤는데, 딱 정갱이, 여기 정갱이가 여기 끝에 살짝 닿아요.
그렇죠.
이렇게.
우리 조프로님이 항상 강조하는 게 있잖아요.
아, 네네. 예, 예, 예.
바디턴에서 그립 끝이 내 몸쪽을 보고 있어야 된다.
그렇죠. 몸쪽을 보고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이 나오려면 이 오른 무릎이 자꾸 나가게 되면은 얘가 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대부분 이제 몸 bodyturn 하시는 분들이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나신다고 하는데, 이거를 연습을 좀 해보시면 슬라이스도 많이 잡히죠.
예, 예. 그러네.
네.
이거 나가는 동작이 덜해질 것 같아.
네.
아.
이미 우리가 백스윙 한 상태에서 다운스윙 동작을 미는 동작 생기면 벌써 이제 이때부터는 이제 벌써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기울어요, 벌써.
이 동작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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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로. 아.
그래서 우리가 힘을 이제 왼쪽으로 타겟 쪽으로 밀면서 힘을 쓰는 거거든요.
네.
여기서는 회전 개념이 안 생긴 거죠.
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오른쪽 축 뒤꿈치에다 놓은 상태에서 백스윙, 자, 도는 거죠. 이렇게.
네, 네, 네.
그죠? 그냥 휙 돌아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네, 느낌 좋네요.
예, 예.
오, 이거 아이템 좋아요.
요거를, 예, 요거를 처음에는 되게 좀 엇박자도 나고, 그 다음에 되게 불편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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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몇 번만 해보시면 이게 자연스럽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처럼.
아, 프로님도 바로 정강이만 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돼요. 예, 예.
마지막에 정강이만 딱 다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이제 한 동작인 거거든요.
좋아요.
모션은.
네네.
근데 처음에는 조금 나눠서 하시다가, 이렇게. 이게 조금 이제 익숙해지시면, 빵!
네네네.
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정강이만 다네.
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리가 몸이 이렇게 움직인 게 아니고 좌우로 움직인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회전을 주기 때문에 클럽이 우리 조프로님이 항상 <laughs> 말씀하시는 헤드를 바디를 닫는다.
네네. 몸으로 닿는다.
예, 그게 이제 나오겠죠.
야. 예.
이 동작들.
한번 샷을 한번 보여주실까요? 지금 요거, 여기서 옆면샷 한번 보여드리고, 하체 동작만도 한번 보여드리죠.
네, 한번 제가 예. 네네.
네네네.
자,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아, 정강이만 정확해.
네.
아.
그럼 내가 아무래도 이제 회전을 많이 하고 하더라도 뭐 대부분 그러고 있죠.
예, 예, 예.
뭐 몸이 많이 빨리 도는데 뭐 채가 늦어서 슬라이스 난다?
네, 네, 네.
그거 그래서 나는 게 아니라 몸이 이 타겟 쪽으로 나갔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몸은 나가고, 그립 끝도 뭐 나가고, 따로따로 노는 거죠. 뭐, 클럽과 몸이 따로따로 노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오른발 이렇게 밀어놓지 말고 스윙을 그냥 갔던 상태에서 돌아주면은 슬라이스 날 일이 없죠.
네. 아, 정확합니다. 이거를 지금 이제 카메라 일로 갖고 와서 하체 동작만 동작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예.
네, 이제 정면에서 제가 이 하체 동작, 이 오른발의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우리 오른발 뒤꿈치 쪽에 중심이 있는 느낌에서, 그래서 오른쪽 발을 좀 밀지 마시고 이게 다 지면 안 되고, 자, 채투 동작에서 중심을 오른발 뒤꿈치에 놓고 몸을 돌릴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자, 미는 동작이 아니라 그냥, 그죠?
아, 제대로 스쿼트 자세가 나오네요. 그렇게 하니까. 예, 예, 예.
여기서 이게 닿지 않는 한도에서 회전을 주려면 이렇게 앉아지게 스쿼트 동작도 나오죠.
아, 예, 제대로 스쿼트가 나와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쳐볼게요. 나중엔 다셔도 돼요.
네.
우리가 백스윙, 다운스윙 전환 동작만 안 밀어내면 되거든요. 자, 한번 쳐보겠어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예. 나중에 맨 마지막에 다는.
이런 느낌이죠.
네네네.
5, 6, 이런 이미지로 가시죠.
네.
예.
예. 여러분, 저는요, 요즘에 공을 치고 나면, 이제 좀 오래됐는데, 이 오른쪽, 이 아킬레스건이 조금 아파요. 이 종아리 근육이 뭉쳐요. 공을 치고 나면 종아리 근육이 뭉쳐요. 근데 제가 여담인데, 제가 저희 그 카페에다가 한 1년 전에 자꾸 필드 갔다 오면 운전하고 오는데 오른쪽 악셀을 밟잖아요. 이제 오른쪽 발에 자꾸 쥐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차를 2년 전에 바꿨는데 꼭 이 크루즈 컨트롤이 되는 어댑티브 크루즈, 예, 반자율주행이 되는 차를 그래서 샀다라고 카페에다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며칠 전에 제 제자분하고 같이 필드를 갔다 오는데 그분 차를 타고 왔어요. 오는 길에 그분이 자꾸 오른발에 쥐가 나는 거예요. 그분이 그날 공을 잘 쳤어요. 드라이버를. 처음이래. 자기는 처음이래. 이거 오른발에 자꾸 쥐가 나는 거예요. 여기 계속 누르시는 거예요. 운전하는데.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쥐나요? 내가 혹시 그랬더니 쥐가 난다는 거예요. 뭐예요? 그날 이걸 잘 쓰신 거예요. 처음이래. 자기가 운전을. 공을 치고 와서 가면서 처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보다 공을 이렇게 바로 body turn을 바로 하면은 이쪽 오른쪽 발에 이 차는 동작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 그 레슨이 그 쇼핑백을 한번 했더니 느낌이 아주 좋았어요. 저는 굉장히 정강이만 딱 나는 느낌이 밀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바로 집에서, 네, 오늘 골프 바로 홈 트레이닝입니다. 바로 됐어요. 요즘 조회수 잘 나온다는 그 홈 트레이닝인데.
예, 이거를 연습하시고 실제 연습해 보시면 확 달라지실 거예요.
네네네. 네네네. 그럴 것 같아요. 네네네. 자, 오늘 레슨이요. 센터, 저희가 오늘 요즘 밀고 있는 Centercore swing의 오른발 동작에 대한 레슨이었습니다.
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